안녕하십니까, 햄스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VIDeoPHOBIA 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데모판이 있어서 오늘은 데모판으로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게임의 설명은 악몽 속에서 탈출하세요 라고 하네요. 뭐 한번 해보고 마음에 들면은 본편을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Let's go. 이 게임에는 죽음, 살인, 정서적 학대 및 정신질환과 관련된 많은 퍼즐, jump scare 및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수께끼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발견하게 될 몇 가지 세부사항을 고려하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 장르의 팬이 아니라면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게임의 줄거리가 엉망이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되면 절반만 맞고 정말 엉망입니다. 그러나 게임의 모든 이야기는 진짜입니다. 예, 믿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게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개발자 중 한 사람의 개인적인 삶에서 나온 추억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 이 모든 것이 게임의 단일 플롯으로 수집됩니다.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 이름과 일부 세부사항이 변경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실화야? 아, 아, 여긴 어디지? Find me. 날 따라와. 아, 보면은 뭐야, 괴물 같은 건가? 어? 이거 그건데. 그겁니다. 어. 어? 그래픽 나쁘지 않습니다. Unreal 파이브 엔진인가? He's trying to think. Find me. 오! 돌아간다. 돌리는 건가 봐. 오! 뭡니까? 어, 시프트가 달리기. 이거 약간 벽에 막 파란색, 노란색 있는 거 보니까 맞추는 건가 본데? 아, 잠깐만. 파란색. 이게, 자, 봐봐. 아, 보세요.
자, 별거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다섯, 여섯, 여섯 개지. 이게 위치가 중요할 것 같아. 이 티비가 기점이 아닐까? 티비에서 이건 센터, 센터인 거지. 그러니까 두 번째 센터. 이거는 가운데. 자, 그럼 빨간색 오, 육, 칠, 팔. 빨간색 팔. 빨주노초파인가? 아니다, 아니다. 핑크 있다. 저거는 맨 아랫부분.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인 것 같고. 자, 팔. 팔 먼저 했습니다. 팔, 칠, 팔, 칠, 팔, 칠, 삼. 아, 이거 이렇게 돌려야 나오나봐. 미쳤다. 오. 팔, 칠, 삼. 자, 자, 돼요. 팔, 칠, 삼 했지? 세 개만 더 하면 돼. 여기서 하면 되겠지? 어? 저게 십일 아닌가? 십일은 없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coughs> 야, 시작하자마자, 오! 내가 보여. 운동화 신고 있어. 야, 시작하자마자 이러면 어떡하냐? 아니, 이거 퍼즐이 있긴, 오케이. 있으면 좋다 이거야. 근데, 야, 이 방탈출 고수들은 이것만 보고 푼단 말이야? 난 이런 고수가 아닌데? 어떡하지? God damn. 어, 앉는 거 된다. 어, 앉, 앉아서 시선을 다르게 보는 거야. 앉아서 Find me.
삼은 맞는 것 같은데? 빛을 안 비춰야지 나오는 게 있나? 너무 기괴하게 생긴 거 아니야? 아, 안되겠다. 공략 찬스! 와, 방금 공략을 보고 왔는데 어이가 없네요, 진짜. 열심히 저 숫자에 대해서 해석을 했지만 정말 말 그대로 문자대로 해석을 하는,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오오엑스엑스오오 이거야. 이거를 요게 그냥 쓰면 돼. 오, 오, X, X, 오, 오. 이런 말도 안 되는, 와, 퍼즐 이따위로 할 거야? 어? 육육육 뭐야? 악마의 번호가 육육육 아닌가? 아, 어이가 없네. 어? 이 사람 방탈출 게임 안 해봤네. 어? 그걸 왜 누르지? 어? 어? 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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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세요. 어,
How fun was it to watch everything happen from your mind?
아, 뭐야.
Your brother read your diary and spilled the secrets you kept there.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Nasty boy. The only scary thing was that all the boys from the yard found out that you had a diary and began to tease you.
어이!
Girl, girl, girl. <laughs> Your own brother betrayed you and humiliated you like that.
지금 저분이 말하는 건가 봐.
Well, what a nasty boy!
오! 여기가 내 악몽 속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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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방금? 리모컨을 꺼내 버리기를 누릅니다. 아, 이 리모컨이 계속 필요한가 봐. 이 화면을 보면은 여기 화면이 나온단 말이야? 이제 다음으로 갈 곳을 알려주는 데인 것 같은데? 갈게요. 아, 아, 내가 올라가는 거야. 아, 아. 아, 위에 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어어, 어, 어, 하염? 이거 문 닫으면 안 되나? 에, 떨어지면 죽을까? 안 떨어지네.
이렇게 만져야지만 내려갈 수 있게 해놨어. 이렇게. 이거 의외로 똑똑할지도? 이렇게 하면 또 캐릭터 죽는 모션 만들어놔야 되잖아. 음, 제작비를 아꼈죠? 아, 볼게요. 어. 저 숫자 뭐, 어? 야, 뭔 소리야. 어, 쟤 뭐 본다. 와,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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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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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카메라를 너무 오래 쳐다보면은 제가 쳐다보나봐. 아이템은 어떻게 보지? 선택한 채널을 켜려면 티비 앞에 서서 다음을 누릅니다. 이건가? 아, 아, 여긴 티비가 아니야. 씨씨티비 화면이야, 여기는. 어, 저, 일단은 저기 괴물이 계속 있으니까 안 볼게요. 저 자식이 자꾸. 이게 내가 걷는 소린가? 신경 쓰게 만들어놨네. 아, 이게 뭐야? 이게 뭘까? 가면 죽냐? 네. 나 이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자, 여기가 출구고, 예, 숫자를 보자. 이거, 이런 것도, 어야. 쌀벌한 거 보소? 이런 것도 다 힌트야. 강호동 선생님이 그랬어. 모든 것이 힌트다. 아시겠어요? 아! 잠깐만, 이거 시계를, 시계를. 이거 같은데, 힌트? 그치? 그, 시간 할 때 점점 쓰잖아. 뭐, 여덟 시면은 이이공 점점 공공 이렇게 하잖아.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일사, 일사, 일사. 일사면, I의 V면은 사. 어, 됐다! 네 시야. 네 시가 맞는 건가? 야, 어디 숨을 곳은 좋네. 아, 아니야, 아니야. 숨을 곳 아니야. 어? 아니야, 숨을 곳이야. 통과돼서 보여. 개꿀이야. 나 상복 쓰는데, 그냥? 야, 된 건가? 된 거임? 어? 어, 없어졌다. 맞지? 여기가, 여기 통, 그, 출구. 출구고. 모르겠는데? 다른 데 가봐야겠는데. 여기 원래 문이 있었나?
어? 어, 원래 있었나? 저거를 눌러야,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눌러보자. 자, 전원 들어갑니다. 스위치 온! 이렇게 해서 전원을 다 올려야 되나봐. 이 세 개를. 봐봐, 없어졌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전원 하나 올렸습니다. 왜 그 머리 귀신이 돌아다닐 것 같지? 오, 오, 쉣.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딘데? 저긴가? 어? 어디지? 아, 이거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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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네. 그 스위치 누르는 거 맞다. 저 문이 열리나봐. 그럼 다음 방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가 출구. 오케이. 여기가 출구? 문 열어놓자. 야, 스태미나 있는지 확인해. 아, 있다. 왼쪽 밑에. 아, 근데 꽤 길어. 도망갈 수 있어. 보이면은 스위치 올리고 도망갈 수 있는 거리가 돼. 오케이, 확인. 아까 저걸 풀었죠? 어? 아, 십, 십이인가 저게? 십일 아니야? I에 오 하면, I에 X 하면 뭐야? I에 X 하면 뭐임? 십일인가? I에 X 하면 뭐지? 열한 시, 열한 시 십 분인가? 아, 여기 써있네. 다행히. 이건데? 아, 아, 클릭으로 해야 돼. 아, 씨. <laughs> 우클릭인 줄 알았는데. 아니, 좌클릭. I에 X 해놓고, 하나는 뭐였지? X에 I였나? X에 I. 여기 닫아놓자. X에 I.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조심.
이렇게 하면 이제 저 방이 열리는 건가? 아니면 이쪽으로 가볼까? 어, 저 방이 열리는 게 맞나봐. 이걸 맞추면은 잠시 동안 사라지는 것 같아. 야, 아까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나? 괴물이? 여기가 어디야? 여기, 여기 이 방 같은데? 맞지? 사주경계. 이 방이네. 이 방에서 이 문에 대고 보고 있었어. 이 저 방이 열렸죠, 지금? 저기 가면 또 다른 스위치가 있을 거야. 어, 개구멍? 아이씨, 여기 들어가야 돼? 난 도대체 왜 이런 악몽을 꾸고 있는 거지? 어, 여기 약간 안식처인데? 설마 여기까지 들어오겠어? 오케이, 나이스. 이제 나머지 하나는 아까 그 내가 처음에 탈출구라고 생각했던 그 방인 것 같아. 그건 뭐지? 이거 아이템 어떻게 봄? 어, 아이템 어떻게, 아, 아이템 I 메모 육육육 삼 다시 오. 이거 뭐임? 아빠는 회사에 자주 늦게까지 계시고 거의 매일 저녁 술 냄새가 납니다. 마치 엄마가 교체된 것 같습니다. 그녀는 전혀 감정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어, 외식이 맞나봐요. 음. 아빠가 술을 끊으셨다고 하셨어요. 지금은 정말 힘든 시기이고 엄마가 가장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엄마를 위해 힘이 되어줘야 한다고도 하셨어요. 엄마는 우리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살핌과 관심, 애정으로 엄마를 감싸줘야 해요. 저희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군. 엄마의 표현이 바뀌었는데? 아, 아버지, 아빠 때문에 엄마가 포기한 건가, 약간? 그러다가 이제 아빠가 수- 그거를 감지하고 술을 끊고 이제 엄마를 도와준다고 본인이 일 벌여놓고 뒤늦게 우리한테 일을 떠넘기는 모습입니다. 아, 깜짝이야! 와, 아, 나 진짜 눈 감았다. 개놀래가지고. 눈 마주쳤는데 개놀래서 눈 감았어. 아, 놀래라.
이런 거지 같은 공포게임. 문 닫아놓자. 자, 스위치 두 개 켜졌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키면 돼. 똑같이 저 카메라로 봐서 귀신이 있는 곳이 힌트야. 난 여기도 닫아놓을게요. 봐가지고 귀신이 있는 곳이 힌트야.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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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이씨. 이게 뭐야? Not scary. Scary. Very scary. Shit.
But every dog has his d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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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 깨는 건가?
Do you remember how happy you were when they brought home the same news that made your mother cry day and nigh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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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Oh well, what then? I'm sorry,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The main thing to remember now is that this news caused a storm of joyful emotions to explode inside you like ball lightning.
옆으로 움직이는 건 느린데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빨라.
It serves him right.
아주 좋은데?
He will know how to talk about the personal diary. Tell me, who is the nasty one after this?
오, 오, 연출 보소. 지금까지 티비가 안 나왔지? 그치, 안 나왔지. 이 방 한번 가볼까? 여기 방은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어. 아, 이거 소우에서도 나왔던 그거다. 맞지? 뭘까? 여기가 이제 열리나? 안 열리지, 그치? 어, 뭐야? 아, 아, 씨씨티비. <laughs> 내가 너무 씨씨티비를 대충 본다. 이 구조물을 생각하고 봐야 되는데. 자, 여기 가볼게요. Not scary, scary, very scary. 내가 볼 때는 not scary 가면은 일부러 한번 꼬아가지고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은데? 제일 무서운 데 가볼까? 아니야, 의외로 제작진이 착할 수도 있어. 어디로 가지? 그냥 보통 갈까? 아니, 안 무서운 곳 가자.
젠장. 결국 언제나 정답은 하나. 어? 물소리? 이거 막 전기 오르고 그런 거 아니지? 아! 야! 아, 저, 저, 저 친구가 쳐다보면 전기 오르나봐. 어. 야, 머리에 붙어있는 저 벌레는 뭐냐? 아씨, 언제, 어느, 어느 타이밍에 와야 돼? 한 번만 더 보자. 눈은 계속 떠있고, 그치? 아, 저 지네 같은 거 뭐야? 개징그러워. 잠깐 그 타이밍에 가야 돼, 여기를. 갈 수 있을까? 오? 하고 뒤돌았을 때 달려. 앉아. 타이밍 한 번만 볼게요, 이거. 이거. 어! 아니, 뭐임? 나 물 밟았나? 아, 걸린 건가? 타이어 뒤에 숨, 숨는 게 맞나봐. 아니면 물 밟았나? 물을 밟았거나? 밟았거나? 오? 달려! 앉아. 아닌데, 물을 밟을 게 없어. 이거 걸린 거 같아, 쟤한테. 오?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 일로 가. 이, 여기 한번 들렸다 갈까? 바로 갈까? 오? 아야, 타이밍 놓쳤어. 아, 젠장. 여기로 갑시다. 여기 한번 돌아가지 말고 바로 가자. 오? 할 때 가자. 오? 달려! 오! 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얘가 떴을 때 전기 감전이 되는 거야. 그치? 바로 절로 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들렸다 가자. 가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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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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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 저, 이, 여기 들렸다 가자. 괜히 여기 막힐 것 같아, 타이어한테. 오, 떴지? 가자. 됐어, 됐어.
그다음에 바로 문으로 달립시다, 이거. 오 할 때. 오. 오. 달려! 됐어! 아, 나 점프 있어. 아, 나 점프 있네? 아하, 이럴수가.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먼저 가볼까? 오씨, 야야야, 소리 보소. 메모 먼저 볼게요. 엄마는 방에서 나오지 않고 계속 울어요. 아빠는 내 동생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나 때문일까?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건 아마 본편을 계속 플레이하면서 나오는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다 올렸고, 아까 그 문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 그럼 뭐다? 다시 돌아가야 한다. 젠장. 그걸로 바로 달려가자. 오? 할 때. 오? 됐어, 됐어, 됐어. 자, 이거 보면은 급하지 않아. 여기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아까 내가 물 밟았나봐? 전기 감전된 게. 오? 아, 아, 놓, 아, 놓쳤다. 이 기둥에 가려져가지고. 바로 갈게요. 오? 하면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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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됐어, 됐어, 됐어. 음, 이미 왔죠? 오? 가자. 이게 사운드 버그가 있나봐. 났다 안 났다 하는 것 같아. 오? 가자. 됐어. 한번 들렸다가 바로 갑시다. 아, 이 전기 소리도 나다 안 나다 해. 이거 버그가 있는 것 같아. 아, 일어나면 나는 거구나. 아, 앉아있으면 소리가 안 나고 일어나니까 소리가 난다. 봐봐. 그치? 오? 아, 이거 쫄보들은 못 깨. 쫄보들은 계속 앉아있으니까 쫄보들은 못 깨. 야, 계속 달리자. 뒤에서 뭔가 쫓아오고, 아! 깜짝이야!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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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끝난 건가? 이건 뭐야? 어, 리모컨 버튼이다. 어? 어이, 깜짝이야! 씨!
아, 어, 두려움은 마음의 상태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 나폴레옹 힐. 그러니까 마음먹기 나름이, 나, 나름이라는 건가? 오, 나이스. 자, 데모판 끝났습니다. 아, 근데 저 메모 궁금한데 메모를 먼저 볼 걸 그랬다. 아, 만약에 영상을 올렸는데 괜찮으면은 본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음, 데모판만 봐도 충분히 저는 충분할 것 같아서. 뭔 소리야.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괴물이 어, 머리만 둥둥 떠다니는 게 깜짝깜짝 놀라긴 하네. 네. 재밌었습니다. 이게 본편에서는 스토리가 조금 궁금해지는 게임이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